시스템, 얼른 보상 줘, 빨리!
조은영의 호감도가 이십오에 도달했습니다. 보상 추첨의 기회를 드립니다.
어. 이러다 굶어 죽겠다. 식량 선택. 오, 기름, 쌀, 그리고 라면! 되게 많네. 지금 온 마을의 식량보다 내 식량이 더 많을 거야. <laughs>
서방님은 허풍쟁이 같지 않아요. 요리를 한다 하셨으니까 분명 굶기지 않을 거예요.
단순하긴 이 집안을 좀 봐요. 풀뿌리와 나무 껍질로 허기를 채워야 할걸요? 그런 건 이 공주... 난 안 먹어요.
지금 건나라의 군주는 포악한 폭군이어서 전쟁이 빈번히 일어나고 자연재해도 끊이지 않아요. 굶어 죽지 않으면 다행인 거예요. 아까 듣자 하니 손건우는 가난한 서생이어서 아무런 힘도 없어요. 이런 난세에서 살아남기 확실히 어려워요.
자, 부인들, 여기 봐봤습니다. 아, 아, 띠, 띠, 띠.
어? 이게 뭐예요? 냄새가 좋아요.
식량이 있었다고?
서방님, 너무 맛있어요. 우리 집이 제일 잘 나갈 때도 이런 맛있는 국수를 먹어본 적이 없어요.
맛있죠?
음. 음.
아부 떨긴.
네.
네가 먹어본 게 너무 적어서 그래. 난 어릴 때부터 호의호식해서 사내 진미를 다 먹어봤어.
자, 부인, 먹어봐요.
누가 당신 부인이에요?
아,
주나라의 공주인 내가 일개 농부한테 시집갈 수 없어. 어쩔 수 없이 잠깐 머무는 거야.
주승하는 호감도 올리기가 왜 이렇게 어려워? 근데 호감도가 올라가면 엄청난 보상이 있지 않을까? 공주 따위 내가 그 자존심을 다 무너뜨리겠어? <laughs> 응?
이 국수에 고기도 들어있어.
<laughs>
형편이 이렇게 어려운데 우리한테 고기를 넣어준 거야? 책임감이 있는 남자네.
손건우한테 어떻게 고기가 있지?
이제 앞으로 나만 잘 따라오면 매 끼니마다 고기를 먹을 수 있어요. <laughs>
이게 정말 그렇게 맛있다고?
어때요?
너무 맛있어요. 이렇게 맛있는 국수는 처음 먹어봐요.
아, 어? 어? 배, 배달하다가 교통사고가 났었는데 여기는 어디지?
고대 대건 왕조로 타임슬립했어. 몸주인은 삼 년 연속 과거 시험에서 떨어진 수재야. 심지어 밥 먹을 돈이 없어서 굶어 죽었나봐. 이게 무슨 지옥의 난이도야.
아내 받으러 가! 아내 받으러 가! 손건우, 멍하니 서서 뭐해? 아내를 나눠준대. 아내를 못 받으면 전쟁터에 나가야 해.
아내를 나눠준다고?
지금 건나라와 주나라는 전쟁 중이다. 전방의 형세가 절박하여 장병의 손실이 심각하니 법에 따라 미혼 청년은 반드시 이 포로 중에서 한 명을 골라 아내로 삼고 건나라를 위해 자식을 낳아 인구를 보충해야 한다. 나와.
아내를 받을 수 있다면 좋지.
어. 아, 이게... 아이 중에 너무 못생겼는데?
음.
저런 여자를 아내로 삼으면 안 그래도 부족한 식량이 더 부족하겠어.
어? 저런 미녀랑 공짜로 결혼할 수 있다고? 와, 복지가 대단한데?
대인, 저는 이 여자요. 피부가 하얘서 좋아요.
천민 주제에 감히 누굴 넘봐? 죽고 싶어?
너? 누가 말하는 거야? 어?
피부가 하얗고 다리도 긴 게 정말 예쁘네. 저는 이 여자요.
음, 못생겼어. 가까이 오지 마.
대박! 저 여자 내 마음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거야?
적합한 숙주가 감지되었습니다. 호감도 시스템을 연동합니다. 숙주에 대한 주승아의 호감도는 영, 구지엘의 호감도는 일, 조은영의 호감도는 이입니다. 호감도 상승 시 보상을 획득합니다.
음, 타임슬립에서 필수인 시스템을 얻었어. <laughs> 타임슬립에서 필수인 시스템을 얻었어.
조정이 너희들에게 복지를 제공했으니 보답해야 하지 않겠어? 전방의 형세가 절박하니 아내 한 명당 식량 오십 근을 더 상납해야 한다. 저도 굶고 있는데 오십 근을 어떻게 더 바치나요? 아, 전 됐어요.
아이, 저도 됐어요.
시끄럽다! 법에 따르면 미혼 청년은 반드시 아내를 골라야 해. 아니면 전부 전쟁터로 나가야 해.
아이, 그, 그런 게 어딨어요.
전쟁터에 나가면 우리 무조건 죽을 거예요.
고르지 않으면 죽으라는 거잖아. 참나.
향 한 대의 시간을 주겠다. 지금부터 골라.
정복 대장군의 딸이 기생처럼 선택을 받아야 한다니.
저는 이 여자요. 어깨가 넓고 허리도 굵어서 일을 잘할 것 같아요. 갑시다, 부인.
<laughs> 너, 넌 종이장처럼 말라서 넌 됐어. 튼튼해 보이네. 아, 갑시다, 부인.
아내를 찾는 거야, 일꾼을 찾는 거야?
<laughs>
저런 얼굴에 어떻게 키스해?
꾸물거리지 말고 거기다 얼른 나와.
너?
빨리 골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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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명 다 좋은데 누굴 선택하는 게 좋을까?
난 황실의 공주야. 죽을지언정 절대로 저런 촌놈에게 시집가지 않을 거야.
이 여자가 주나라의 공주였다니. 관아에서도 진짜 신분을 몰랐나 보네. 아니면 여기로 데려오지 않았을 거야.
이 남자는 그나마 성실해 보여. 이 남자한테 시집가서 복수할 기회를 찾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이 여자는 누명을 썼나 보네. 장군의 딸이라면 무술이 뛰어나서 날 지켜줄 수 있을 거야.
대인, 저를 선택해주세요. 나중에 그 은혜에 꼭 보답할게요.
아주 적극적이네. 이 여자랑 결혼하면 많이 편할 거야.
무슨 생각하는 거야? 빨리 골라!
아, 아, 네, 고를게요.
전쟁터 나가고 싶어?
아, 아.
경고입니다. 호감도 상대를 포기하면 숙주는 바로 죽게 됩니다.
뭐? 난 전생에 여자친구도 없었는데 여기에서 세 명이랑 다 결혼해야 한다고? 세 명 다 고를게요.
뭐야? 다 고른다고?
야, 미쳐버렸네.
저 세 명을 어떻게 해?
한 명도 어떻게 감당하려는 거야?
네가 다 데려가면 난 밤에 무슨 재미를 보라고?
<laughs>
우린 한 명도 어쩔 수 없이 골랐는데 세 명이나 골랐어. 나중에 식량을 어떻게 상납하려는 거지?
저 세 명은 종이장처럼 말라서 딱 봐도 일을 잘 못하게 생겼어. 건우째 굶어 죽겠다.
음, 음, 음.
이런 난세의 은인을 만날 수 있다니 난 정말 복받았어.
응?
그나마 책임감이 있네.
너? <laughs>
여색을 밝히는 주제에 허울 좋은 말로 둘러대긴. 나중에 주나라로 돌아가면 꼭 갚아주겠어.
건방지긴. 내가 나중에 잘 가르쳐야겠다.
거기 너 다음 달에 제때 식량을 상납하거라.
응?
그때 내놓지 못한다면 법에 따라 네 목을 칠 거야.
<laughs> 아유, 아유, 가자.
아유, 집에 가요. 구경 다 했네.
아, 부인들 집으로 가시죠. 성건아, 아내를 세 명이나 들여. 약골 주제에 감당할 수 있냐? 아내가 세 명이면 한 달에 식량을 백오십 근이나 상납해야 하는데 네가 그럴 능력이 돼. 나중에 우리 일족한테 폐나 끼치지 마. 이 자식은 소놈인 지독한 쓰레기 자식이지. 전에 이 자식이 몸주인의 돈을 뺏어서 치료받지 못하고 죽었어. 이제 내가 이 몸의 주인이 됐으니 꼭 대가를 치르게 할 거야. 내 말 안 들려? 귀 먹었어? 아? 너, 에? 어? 어, 어, 네. 어? 어? 너 지금 날 밀쳤어? 이 자식 죽여버려! 어? 오!
함부로 움직이지 마. 함부로 움직이지 마.
예쁘니 아직 시집 간 것도 아닌데 벌써 편들어주는 거야? 내가 솔직히 말할게. 네 미래 남편이 될 이놈은 아무짝에도 쓸모없어. 평소에도 내 앞에 서면 꼼짝 못했거든. 내 가랑이 사이로 지나가라고 하면 찍소리 못하고 기어간 놈이야. 오늘은 여자들 세 명이나 있다고 센 척 좀 하는 것 같은데. 쓰레기! 이리로 와서 무릎 꿇어. 여자 뒤에 숨어있지 말고.
이 남자는 정말 겁쟁인가 봐. 내 남편이 될 자격이 없어.
아, 아, 부인. 괜찮아요. 가만히 있는 게 도와주는 거예요. 방금 대인께서 건나라를 위해 자식을 낳으라고 했어. 그 말은 즉 폐하의 뜻인데 너 어명을 거역하는 거야?
아,
대인! 대인! 어명을 거역해요!
아, 아, 저, 그게 아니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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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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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유,
죽고 싶어? 어명을 거역하는 자는 즉시 목을 칠 거야.
아, 아니에요. 저는 그냥 이 자식이랑 농담한 거예요. <laughs> 저는 그냥 이 자식이랑 농담한 거예요. 약한 자에게만 한없이 강하네. 시스템 보상을 받으면 첫 번째로 가만두지 않을 거야. 부인들, 이제 집에 갑시다. 저 자식이 감히 사람들 앞에서 날 모욕해. 가만두지 않을 거야. 아, 우리 집이 좀 가난해요. 개의치 마세요. 어? 이런 집안 형편으로는 전생에 결혼하기는커녕 개도 먹을 게 없다고 가출했을 거야.
그럴 리가요. 당신이 아니었으면 기생으로 유배됐을 거예요. 당신이 날 살려줬어요. 당신이랑 잘 지내고 싶어요.
아, 이런 착한 아내라니 호감도가 쑥쑥 올라가고 있어. <laughs>
정말 빈털털이네. 한 달은 무슨 삼 일도 버티지 못하고 굶어 죽겠는데 뭐가 고마워?
너 뭐야? 호감도가 마이너스야?
아, 아, 죄송해요.
어, 어.
삼 일 내내 아무것도 먹지 못했거든요.
아, 저, 아, 내가 말만 하느라 대접하는 것도 까먹었네요. 자, 아, 이리 오세요. 아, 여기 앉아요. 아, 얼른 음식을 내올게요.
네.
<laughs> 아, 와. <laughs>
언니들, 오늘부터 우린 한 가족이에요. 난 조은영이라고 해요. 부모님은 원래 강해시의 상인이었는데 나쁜 놈들의 모함으로 부모님은 돌아가시고 재산도 다 뺏겨서 이 지경이 된 거예요. 아, 오늘부터 난 언니들과 같이 이 집을 잘 꾸며나갈 거예요.
난 구주일이라고 해요. 무술을 좀 할 줄 알아요. 만약 저 남자가 몹쓸 짓을 하면 내가 도와줄게요.
한 가족이고 뭐고 어떻게 해야 굶어 죽지 않을지 생각해봐요.
시스템, 얼른 보상 줘, 빨리.
조은영의 호감도가 이십오에 도달했습니다. 보상 추첨의 기회를 드립니다.
어. 나 이러다 굶어 죽겠다. 식량 선택. 오, 기름, 쌀, 그리고 라면. 되게 많네. 지금 온 마을의 식량보다 내 식량이 더 많을 거야. <laughs>
서방님은 허풍쟁이 같지 않아요. 요리를 한다 하셨으니까 분명 굶기지 않을 거예요.
단순하긴 이 집안을 좀 봐요. 풀뿌리와 나무 껍질로 허기를 채워야 할걸요? 그런 건 이 공주... 난 안 먹어요.
지금 건나라의 군주는 포악한 폭군이어서 전쟁이 빈번히 일어나고 자연재해도 끊이지 않아요. 굶어 죽지 않으면 다행인 거예요. 아까 듣자 하니 손건우는 가난한 서생이어서 아무런 힘도 없어요. 이런 난세에서 살아남기 확실히 어려워요.
자, 부인들, 여기 봐봤습니다. 아, 아, 뜨, 뜨, 뜨.
어? 이게 뭐예요? 냄새가 좋아요.
식량이 있었다고?
서방님, 너무 맛있어요. 우리 집이 제일 잘 나갈 때도 이런 맛있는 국수를 먹어본 적이 없어요.
맛있죠?
음. 음.
아부 떨긴.
<laughs>
네가 먹어본 게 너무 적어서 그래. 난 어릴 때부터 호의호식해서 사내 진미를 다 먹어봤어.
자, 부인, 먹어봐요.
누가 당신 부인이에요?
아,
주나라의 공주인 내가 일개 농부한테 시집갈 수 없어. 어쩔 수 없이 잠깐 머무는 거야.
주승하는 호감도 올리기가 왜 이렇게 어려워? 근데 호감도가 올라가면 엄청난 보상이 있지 않을까? 공주 따위 내가 그 자존심을 다 무너뜨리겠어? <laughs> 응?
이 국수에 고기도 들어있어.
<laughs>
형편이 이렇게 어려운데 우리한테 고기를 넣어준 거야? 책임감이 있는 남자네.
손건우한테 어떻게 고기가 있지?
이제 앞으로 나만 잘 따라오면 매 끼니마다 고기를 먹을 수 있어요. <laughs>
음.
이게 정말 그렇게 맛있다고?
어때요?
너무 맛있어요. 이렇게 맛있는 국수는 처음 먹어봐요.
보기와 다르게 엄청 먹보구나. 아,
서방님, 벌써 해시예요.
응?
이제 자야죠.
어.
난 침대에서 잘래요.
난 바닥에서 잘게요.
서방님, 그럼 난...
그럼 너는?
서방님, 그럼 난...
너? 야, 벌써 자려고? 뭐하러 왔어? 네가 며칠 동안 굶었을 것 같아서. 너? 여기 쌀을 주려고 왔지? 무슨 바람이 불어서? 여긴 다른 사람도 없으니까 본론부터 얘기할게. 여기 이 쌀이랑 뭐 좀 바꾸자. 저기 가슴 큰 아내랑 하룻밤 보내게 해줘. 어? 주나라의 셋째 공주를 곰팡이 핀 쌀 반가마니로 바꾸겠다고? 정말 어처구니가 없네? <laughs> 웃어. 그럼 너 동의한 거네? <laughs> 어? 그럴 줄 알았어. 배가 고파 죽겠지? 이 쌀이 네 목숨을 구해줄 거야. 어?
반가마니 쌀이면 세 식구가 한 달 먹을 수 있어요. 우린 만난 지 하루밖에 안 돼요. 게다가 당신은 은영 씨처럼 손건우를 좋아한 것도 아니잖아요. 어떻게 선택하든 불만을 가지면 안 돼요.
저 망나니에게 순결을 뺏길 바엔 차라리 죽겠어요.
아, 음.
감사해산 됐어. 걱정하지 마. 내가 정말 잘해줄게. 자, 예쁘나, 나랑 갈까?
오지 마!
<laughs>
이 짐승이랑 비교하면 손건우는 확실히 성인군자야. 안타깝게도 난 손건우한테 잘해준 것도 없고 마음속으로 헐뜯기까지 했어. 날 포기할 만해. 이게 내 팔자인가?
손호민! 응?
어? 뭐가? 아이, 개 같은 자식이 여자 앞에서만 센 척이네? 아, 거기 부인들은 잘 모르지? 전에 이 자식이 무릎 꿇고 내 가랑이 밑으로 기어다니면서 나한테 살려달라고 빌 때 완전 개 같았다니까! <laughs> 이야, 센 척하더니 뭐라도 된 것 같아?
자, 어디 한번 때려봐.
때려봐.
여기 때려. 어?
서방님 진정해요. 그러다 다쳐요.
응? <laughs> 아? <laughs> 방금 내 아내 건드린 거야? 어. 어, 아.
서방님 너무 멋있어. 사랑에 빠진 것 같아.
손건우는 우리한테 맛있는 국수를 만들어줬어. 이런 곰팡이 같은 쌀과는 비교가 안 돼.
손건우, 네가 감히 날 농락해!
그러면 안 돼? <laughs> 여기 세 명은 내 마누라야. 내가 지켜주는 게 당연하지. 네가 뭔데 놈봐. 꺼져!
이 개 같은 자식 좋은 말로 할 때 많이 들어. 이제 나도 더는 안 봐줘.
핵이라! 이 자식이 치사하게 사람을 불러?
빈털터리 주제에 어디서 경국지색의 미인을 아내로 삼으려고 해! 내가 대신 즐겨준다고. 덤벼! 오늘 아무도 널 지켜주지 못해!
오!
<laughs>
어.
누가 내 남편을 건드려!
와, 부인 너무 멋있어요.
살려줘. 다시는 안 그럴게. 안 그럴게.
예전이었으면 바로 죽였을 텐데 지금은 손건우한테 폐를 끼칠 수 없어.
얼른 꺼져. 또 시비 걸면 마누라한테 너 볼 때마다 때리라고 할 거야.
손건우, 딱 기다려. 우리 친형이 관아의 아전이야. 감히 날 건드려? 넌 죽은 거라고.
우리 마누라 앞에 와서 얘기하라 그래.
너.
폐를 끼쳤네요.
괜찮아요. 상황에 맞춰서 대책을 세우면 돼요.
시골에 사는 일개 서생이 말 이렇게 잘하다니.
응? 이렇게 갑자기 호감도가 올라간다고? 최대한 빨리 올려서 보상으로 바꿔야 난세에서 살아남을 수 있어. 시간도 늦었는데 우리도 일찍 잡시다. 응.
우리 세 명은 침대에서 자고 당신은 바닥에서 자요. 이상한 짓을 하면 지율 씨한테 때리라고 할 거예요. 지율 씨가 얼마나 강한지 봤죠?
아, 꽃다운 아내 세 명을 눈앞에 두고 아무것도 못하다니 아직 갈 길이 멀었구나. 노력하자. 걱정 마요. 나는 성인군자라고요. 잡시다. <laughs> 음.
지율 언니가 서방님을 구해줬으니 서방님은 무조건 언니한테 잘해주겠지. 내가 더 적극적으로 서방님의 환심을 사야 돼.
구지율은 손건우를 보호할 수 있고 조은영은 애교를 부릴 줄 알아. 나만 할 줄 아는 게 없어. 날 내쫓으면 어떡하지? 나도 적극적으로 다가갈까?
손건우를 먼저 빼앗겠다. 이 난세 속에 손건우 같은 남자를 만나는 건 확실히 어려워. 아니면 나도.
어? 어? 어?
서방님, 오늘은 우리가 혼인한 날이니 합방하셔야죠.
아,
난 당신이 좋은 남자란 걸 알아요. 그래서 나도 아내로서의 본분을 다하고 싶어요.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서방님, 언니들이 자고 있어서 시끄러우면 안 돼요. 지금은 이렇게 곁에 있을 수밖에 없어요. 이해해 주실 거죠?
가난한 게 죄야. 몸주인은 방이 하나밖에 없어. 이따가 무슨 소리라도 나서 두 사람이 끼면 호감도가 무조건 떨어질 거야. 이러면 본전도 못 찾게 돼. 최종 목표를 위해서 지금은 참을 수밖에 없어. 바보 같은 소리 마요. 당연히 이해하죠. 이런 상황에 만나서 원하지 않는다는 거 다 이해해요. 나중에 적당한 시기가 오면 최고의 혼례식을 준비해 줄게요.
서방님 정말 최고예요. 당신을 만나게 된 건 정말 복받은 거예요.
조은영의 호감도가 사십에 도달했습니다. 추첨할 기회가 한 번 더 주어졌습니다.
조은영이 진짜 최고다. 호감도가 이십씩 상승할 때마다 추첨할 수가 있나 봐. 조은영을 공략해야겠어. 완전 걸어다니는 호감도 상승기잖아. 부인, 당신이 겪은 일에 대해서 얘기해줘요.
난 강해시의 한 부잣집에서 태어났어요. 부모님은 비단 장사를 했어요. 그런데 한 거물이 우리 방직 기술을 탐내서 아버지에게 죄를 뒤집어 씌우고 옥에 가뒀어요. 어떤 사람이 잘 구해줬고 백여 명의 가문 사람들은 잡혀가 모두 감옥에서 죽었어요.
은영 씨, 그만 울어요. 내가 약속할게요. 내가 꼭 그 나쁜 놈을 죽여서 원수를 갚아줄게요.
조은영의 원수를 갚아준다면 내 원수도 갚아줄까?
아휴, 힘찬 하루가 시작됐다!
에이, 큰일 났어.
에?
누가 네 황소를 죽였어.
며칠 전에 강일국한테 빌려줬잖아. 누가 죽였어요?
그 손오민이 죽였어. 아침에 소를 끌고 밭을 갈러 갔더니 손오민이 어찌된 일인지 미친 듯이 소한테 부딪히면서 황소가 자신을 쳤다고 그랬지 뭐야. 단칼에 소를 찔러 죽였어.
또 그 빌어먹을 손오민이네.
얼른 가서 소라도 데리고 와. 마지막으로 고기라도 먹어. 늦게 가면은 정말 아무것도 안 남을 거야.
그렇게 죽고 싶다면 소원이 들어줘야지!
안 돼, 그러지 마. 절대로 싸우면 안 돼. 손오민은 손호영의 가족이야. 손호영은 관아의 아전이어서 네가 건드릴 수 없어.
서방님, 백성은 관리와 싸우면 안 돼요. 가지 마세요.
맞아요. 지방의 관리만큼 포악한 게 없죠. 지금 가면 다칠 수 있어요.
흥, 겁쟁이 같은 놈.
절대로 내가 알려준 거라고 하지 마.
아, 관리를 건드리면 안 되지만 나한테는 시스템이 있어. 그놈들을 혼내주는 건 식은 죽 먹기야. 이번 일을 완벽하게 해결하면 아내들의 호감도를 또 올릴 수 있어. 시스템 보상 선택. 무력값을 올려줘.
숙주는 팔극권을 획득하여 성공적으로 연마하고 머리에 익혔습니다. 무력값이 육십팔로 상승합니다. 지금 세계에서 일반 내 무력값 한계는 팔십입니다.
우와, 시스템 너 대단하구나. 소 한 마리를 잡을 만큼 힘이 넘쳐나. 이제 참을 만큼 참았어! 부인들은 여기서 기다려요. 내가 금방 갔다 올게요.
나쁘지 않네. 그나마 패기는 있어. 전에는 내가 너무 얕잡아봤나 봐.
호감도가 올라가고 있네. <laughs>
근데 딱 봐도 약골 같은데 맞아 죽으면 어쩌지?
아이.
어? 어.
그나저나 소가 좀 말랐어도 술안주로는 나쁘지 않네.
자자, 다들 마음껏 드세요. 탓하려거든 이 황소가 눈이 멀어서 저한테 막 덤벼든 탓이죠 뭐. <laughs> 짐승 주제에 감히 저를 쳐요? <laughs> 안 그래요, 형님? <laughs>
이건 손건우의 소야. 부모가 굶어 죽을 만큼 집안 형편이 안 좋아서 소를 자기 목숨처럼 아꼈는데 너한테 덤비면 어떡해?
형, 그 호구를 높게 평가하지 마요. 손건우가 무송인 줄 알아요? <laughs> 그 작은 체구로 뭘 하겠어요? 저한테 찾아와서 무릎이나 꿇고 빌걸요? <laughs> 손오민! 널 죽여버려서 황소의 복수를 하겠다!